음, 복어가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길만TV fishing의 만세입니다. 오늘은 어, 매물도 왔습니다. 여기가 뭐 소매물도인지 그냥 그냥 매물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구 지도 제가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우선 수심 체크를 해봤는데 대략 한 십일 미터 나옵니다. 지금 한 중들물인데 밑에 복어들이 상당합니다. 다른 뭐 자본 없는 것 같고, 선장님이 약간 왼쪽 한 열한 시 방향에 한 십오 미터 부근에 노리를 했는데 물이 정면 대각선 좌측으로 해가지고 살짝 밀려 들어옵니다. 물은 잠방잠방하게 정말 이쁜 조류가 하는데 매물도도 이게 처음으로 와봤습니다. 처음으로. <laughs> 저번에 통영 용초대 한번 갔었죠. 그냥 매물도 한번 와보고 싶어서 어, 매물도에 왔습니다. 방금 어, 입질이 뭐 조금 시원하게 들었긴 들어왔는데, 야, 무슨 복어가 그리 큰지 잡아가 나, 잡았다가 놨네. 복어밭이네, 복어밭. 야, 상당히 크네, 상당히 커. 복어는 뭐 어차피 저거 옥수도 먹어버리니까 입질이 좀 빠른 새우를 꺼봅니다. 여기 씨발 저기 아, 뒤에 벽이 있어가지고 골 때리네. 야야야야. 뒤에 걸리는 게 너무 많습니다. 잠깐 쳐야 되는데. 이쪽에 무슨 여밭이라 하는데 제 왼쪽이 조금 여밭이고, 시간은 지금 한 일곱 시 됐을 건데 이제 해가 떴습니다. 구멍집을 하려 했는데 여기가 좀 역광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침에 좀 막대찌를 하다가 나중에 구멍집을 바꾸겠습니다. 열 시 사십 분이 안 만들고 돼지소스인데 분날물 끝저물에까지 제가 보고 가겠습니다. 여섯 시까지 할 수가 있는데 너무 빡세 가지고 끝까지 못 하겠고 그냥 세지철수를 했습니다.
피크타임 때 한두 마리 물어, 물어줘야 되는데 새우가 살아 갑자기 살아 들어오네. 들어왔나? 아, 또 놀래미 용치 어종들이 다양하네. 잘하면 또 뱅에돔도 무겠는데. 제 배움의 고장 어, 동해 가서 시원하게 깡치고 왔는데 <laughs> 입질조차 못 받았죠. 하긴 뭐 그날은 냉수대가 들어와서 뭐 어쩔 수가 없지만은 동해안권에 포인트를 좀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분위기는 꼭 넣을 것 같았었는데 참, 물이 적으니까 입질이 없습니다. 왔다. 뭐냐? 뭐냐? 야, 아씨, 뭐고? 아따, 감성돔 같은데. 이것이 살살살 하더만. 아, 이거 씨발, 힘없이 딸려오노. 깎는 느낌이 있는데. 야, 감성돔이야라. 아, 뭐지, 힘없이 딸려오노. 아, 혹돔이 혹돔. <clears throat> 아, 보이십니까? 이야, 혹돔 못 잡니다, 못 잡. 언제 감성돔이었으면 씨, 얼마나 좋았을까. 야, 처음에 싹 달리더만은, 근데 달리더만은 살짝 견제해 주는데, 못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사정없이 빨고 가더만은 혹돔이 올라와 버리네. 그래도 손맛은 좋았습니다. 간만에 혹돔 잡아보네, 간만에. <laughs> 어, 멋있습니다. 멋있, 오, 오, 뭐, 우와, 와, 뭐고, 와, 원, 목도 터졌습니다. 와, 야, 이거 시판은 큰 거 써야 된다. 조금만, 조금만 됐으면은 잡았을 텐데. 바늘 길이 있는데, 묶는데 그러게 잘려버렸습니다. 아, 아까 그 녀석 아이가, 씨. 물이 안 갈 때는 확실히 수심을 정확하게 주면은 입질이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까지 가면 또 잡으면 되는 거야.
어, 원소, 씨. 음, 이거. 어, 놀래미다. 어? 야, 제가 하나 터트려 난 뒤로부터 큰 입질이 안 들어오네. 잡을지만 들어오고. 아홉 시 반인데, 한 시간 뒤에 한 만조 되겠습니다. 우선 한 삼십 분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만조의 정주 시간인데 좀 쉬다가 한 일, 이십 분 해봤는데 그렇다는 일질도 없고 조류도 안 갑니다. 멀리도 쳐보고 음, 가까이 쳐보도 해봐도 잡아조차 없네요. 고기가 들어왔는데 못 잡는 건지, 크릴새우는 그대로 살아 들어오고 물은 또 상당히 맑은데 이 맑은 물은 해질녘이나 해 뜰 때 이때 잘 돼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비 변경이 필요합니다. 이제 때는 뭐 다른 것도 한번 해봐야죠. 막대찌의 장점이라면 상당히 예민한 입질 있죠. 어, 그런 것도 캐치할 수 있으니까 어, 찌에서 까딱까딱거립니다. 잡어가 있는지 아니면은 잡어가 없는지 찌에서 반응이 오니까 이럴 때는 또 막대찌를 한번 해볼 만합니다. 너무 구멍찌만 고집하지 마시고, 저도, 저도 원래 막대찌 잘 안 썼었는데 막대찌로 제가 상당히 많이 잡았죠. 많이 예민할 때 쓰면은 좋습니다. 뭔 찌 쓰든 간에 잡으면 장땡입니다. 뭉치 하다가 막대찌를 바꿨을 적에 수시치게 다시 해야 됩니다. 너희들이 얼마나 예민한지 한번 보자. 모자를 안 두고 와가지고 이때는 하긴 하네. 새끼들이 있는가 봐요. 구멍찌에서 안 보이던 게 막대찌에서는 보이죠. 잘, 잘 보면은 툭툭툭 거립니다. 나는 고기가 없는 줄 알았습니다. 보니까 이게 쬐깨한 고기들이 많네, 지금 바닥층에. 알겠어. 막대찌가 원래 이게 수심 정확하게 맞으면은 일직선으로 이렇게 쭉쭉 가는데 수심이 틀려가지고 좀 깊거나 좀 깊을 적에는 어, 옆으로 기우뚱하게 가죠. 그러면 채비가 질질 끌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 걸렸을 때에도 어, 조류가 갔을 적에 걸렸을 적에도 살짝 기우뚱하게 서 있습니다. 그러면 뭐 밑에 뭔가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런 부분까지도 어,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게 이 막대찌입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지스를 쓴다 했죠. 제가 지스 막대찌를 쓰는데 한번 써보는 걸 진짜 추천드립니다. 아, 상당히 예민합니다. 생각보다. 제가 수심 파악할 때도 이 막대찌를 쓰는데, 또 만약에 일 호찌면은 일 호 수음치를 달지 말고 어, 공파를 다는 거죠. 공파를 달아서 밑에 어, 이 비 뽕돌이나 삼 비 뽕돌을 답니다. 그러면은 수심이 좀 깊어지게는 이 막대찌가 좀 많이 뜹니다. 이 노란 부분까지 뛰어 뜨겠죠. 그러면은 수심이 어, 너무 안 맞다는 겁니다. 어, 수심이 좀 깊다는 거죠. 그러면 또 줄이, 줄이면은 어, 상핑 봉돌을 하나 달면은 어, 이제 부력이 조금 상실되겠죠. 지금 많이. 그러면은 어느 정도 수심에 맞았을 경우에 빨간 부분 십, 칠, 아, 칠 센티미터 정도 깔아놨습니다. 아, 이 비나 삼 비를 달았을 적에 흘러가다가 이 뽕돌이 다, 다 해버리면은 이 노란 부분이 톡 뜨겠죠. 어, 이런 식으로 지형을 읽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 뽕돌을 달았을 적에 초반에는 어, 바늘 위에서 깃 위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달면은 바로 지형 파악을 수, 읽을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혹시나 지형 파악할 때는 이 막대찌가 고기들 엄청 예민할 적에 어, 이럴 때 입질 받을 확률이 조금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막대찌를 썼는데, 있으면 대번에 칠 건데 잡아드리네. 미끼가 그대로 살아 들어오죠. 설마 뻥튀기는 아니겠지. 아, 근데 그물망인데 날머리니까 수심이 어, 계속 이게 낮아지면은 거기는 제가 뽕돌이 다야겠죠. 그러면은 저 노란 부분이 꼭 하고 올라옵니다. 이제. 그러면 그때는 수심을 조금씩 조금씩 어, 줄여가면서 하면 됩니다. 잠깐 파도 때문에 잠깐 잠깐 올라온 걸 말고 수심을 정확하게 맞추면은 상당히 시원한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낮에 잡을지 요만한 오 센티미터짜리 고기도 시원하게 끌고 갑니다. 그냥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약간 노란 부분이 지금 살짝 살짝 보입니다. 어, 이제 제가 옆으로 눕죠. 이제 이러면 여 위에 올라탔습니다. 지금 제가 옆으로 누우면은. 그리고 이 막대찌 찌개는 줄을 좀 짧게 한 일 미터 오십, 한 이 미터 정도만 줘야 됩니다. 꼬임 현상도 작고 아, 저쪽에가 제 좌측이 한 일 미터 정도 남네요. 이 오른쪽 한시 방향 쪽에가 일 미터 정도 깊고 저게 수중 골이 있네. 확실히 저게 낮에 터진 것도 저 오른쪽에서 받은 건데 저 수중 골을 좀 노려야겠어. 뭐냐, 쓰레기도 좀 치우고 정리 좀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비록 이틀 반 꽝 쳤지만은 그래도 오늘 혹돔 한 오 점 넘는 거 손맛도 봤고, 아, 두 번째 입질 받은 게 뭔지 모르지만은 아마 같은 혹돔인 것 같습니다. 혹돔이 어차피 짝을 이뤄서 다니니까 혹돔이라 생각해야죠. <laughs> 당분간 제가 한 달 정도 좀 쉴 건데, 당분간 뭐 원투를 하든 루어를 하든 영상 어, 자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낚시 되는 대로 바로바로 올리겠습니다. 더 다음에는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새길만TV fishing의 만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